우리 기술로만 완성해 속도도 기존 고속열차보다 더 빨라진 새 고속열차 KTX 청룡이 승객을 태우고 첫 주행을 시작했습니다. 기존 열차보다 가속 성능이 향상되고 또 객실 환경도 더 쾌적해졌는데 승객들은 꽤 만족스러운 표정이었습니다. 차유정 기자가 열차를 타고 왔습니다.
날렵하게 생긴 열차가 미끄러지듯 승강장으로 들어옵니다. 짙은 푸른색 바탕에 옆면에 쭉 뻗은 황금색 곡선이 마치 푸른 용을 닮았습니다. 청룡의 해를 맞아 높고 화려하게 비상하기를 바란다는 의미를 담은 KTX 청룡. 시승에 참여한 승객들은 열차가 들어오자 연신 카메라 셔터를 누르며 기대감을 감추지 못합니다.
워낙 기차를 제가 좋아하기도 하고 학교도 이제 철도 관련된 쪽으로 가기 때문에 이제 시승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한번 신청하게 됐어요. 네네, 같이 추억 쌓으려고 왔어요.
최대 장점은 속도입니다. 최고 시속 320km로 KTX 산천보다 7%가량 빨리 달릴 수 있습니다.
KTX 청룡 열차는 100% 국내 기술로 제작되었고 국내에서 가장 빠른 고속 열차입니다.
가속 성능도 남다릅니다. 동력원을 장착한 기관차가 객차를 끌고 다니는 다른 열차들과 달리 각 객차에 동력원, 모터가 분산 배치돼 있어서 가속과 감속 능력이 뛰어납니다. 열차 내부로 들어오면 확 트인 공간감이 느껴지는데요. 좌석수도 기존 열차보다 100여 석 많아졌고 객실 통로도 널찍해졌습니다. 가족, 연인과 아니면 홀로 신형 열차를 타본 승객들은 쾌적한 객실 환경과 편안한 승차감에 특히 만족감을 보였습니다.
사실 KTX 많이 안 타봤는데 부드럽고 편안한 것 같아요. 네. 승차감이 아주 좋네요.
통로나 뭐 이런 부분에서 좀 쾌적하기도 하고 또 개인적으로 이런 열차 같은 경우에 그 창문이 별도로 되어 있어서 좀 편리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KTX 청룡은 정차역을 최소화해 서울에서 부산 2시간 10분대, 용산에서 광주 송정 1시간 30분대로 이동 가능할 전망입니다. 다음 달 1일부터 주중에는 경부 호남선 각각 2회, 주말에는 경부선을 4회 운영합니다. 처음엔 2대를 시작으로 2027년부터는 17대를 추가 투입해 운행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YTN 차유정입니다.